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 지갑 속 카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냥 카드가 아닙니다. 비자 카드와 코인 카드, 즉 돈이 바뀌고 있는 세상 이야기입니다. 요즘 뉴스 보시거나 유튜브 보시면 알 수 없는 용어들이 나옵니다. KRW 원, 스테이블 코인, 디지털 원화, 블록체인 결제 이런 말들. 뭔가 대단해 보이지만 솔직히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오늘은 바로 그 상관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왜냐하면 이 변화는 우리 일상에서 돈을 쓰는 방식 자체를 바꾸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여러분의 지갑 속 비자카드를 떠올려 보세요. 마트, 카페, 병원, 택시 어디서나 이 한 장이면 결제가 됩니다. 이건 전 세계 팔천만 개의 가맹점을 연결하는 비자의 결제망 덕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결제망 안으로 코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코인 카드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건 간단히 말해서 내가 가진 비트코인이나 USDT 같은 코인을 일상생활에서 신용카드처럼 쓰게 해주는 카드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지갑에 백 달러어치 유에스디티가 있습니다. 이걸 카드에 충전해두면 편의점에서 결제할 때 그 코인이 실시간으로 달러로 바뀌어 결제가 됩니다. 즉, 코인으로 결제하지만 가게 주인은 원화를 받는 구조입니다. 쉽게 말하면 비트코인으로 커피 사는 시대가 온 겁니다. 이걸 가능하게 만든 게 바로 비자 카드사입니다. 비자가 전 세계 카드망을 갖고 있으니까 그 네트워크를 코인 결제에도 열어주기 시작한 겁니다. 이걸 이용해서 여러 회사들이 코인 카드를 만들었어요. 예를 들어 레닷페이라는 서비스는 한국에서도 비자 가맹점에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USDT 같은 걸 카드에 충전해두면 전 세계 어디서든 비자 단말기에서 결제가 됩니다. 스타벅스, 지에스 이십오, 맥도날드 같은 곳도 가능하죠. 한 잔에 오천 원짜리 커피를 사면 내 지갑에 있던 유에스디티가 빠져나가고 그 돈이 바로 원화로 바뀌어 점주에게 전달됩니다. 모든 과정이 단 이에서 삼 초면 끝나고 복잡한 은행 절차도 환전도 승인 대기도 없습니다. 그럼 그냥 카드랑 뭐가 다른가요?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질문이에요. 일반 신용카드는 은행을 거쳐야 합니다. 즉, 내 돈이 은행, 카드사, 가맹점으로 돌아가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코인카드는 그 중간이 사라집니다. 내 코인 지갑에서 바로 결제가 나가니까 은행이 빠지고 속도도 빨라지고 수수료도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송금할 때 은행은 주말에 멈추지만 코인은 이십사 시간 돌아갑니다.
밤 두 시에도 결제가 됩니다. 게다가 국경도 없습니다. 한국에서 만든 코인 카드로 일본, 미국, 유럽 어디서든 그대로 결제됩니다. 이게 진짜 큰 차이입니다. 그럼 이런 코인 카드를 발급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실제로 가능한 카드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레닷페이, 오빗, 그리고 크립토닷컴이 있습니다. 가장 접근하기 쉬운 건 레닷페이입니다. 앱을 설치하고 이메일로 가입하면 여권이나 신분증 인증만으로 카드 신청이 가능합니다. 가상카드도 있고 실물카드도 있습니다. 코인을 충전하고 백 달러 정도 넣으면 앱에 카드 밸런스 백 유에스디라고 뜹니다. 이제 이 카드로 전 세계 비자 가맹점에서 결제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 편의점, 식당 모두 가능합니다. 결제 과정은 이렇습니다. 편의점에서 오 달러짜리 음료를 산다. 피오에스 단말기에 카드를 댄다. 내 지갑에서 유에스디티가 빠져나가고 비자망을 통해 점주에게 원화로 전달된다. 끝! 결제 즉시 앱에 알림이 뜹니다. 스타벅스 코리아 오 점 영 USDT 결제 완료. 이게 바로 코인카드의 매력입니다. 이제 조금 감이 오시나요? 그런데 아직 한국은 법적으로 이런 카드를 정식 금융상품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국내 카드사에서 발급은 어렵고 해외 서비스 레닷, 페이, 오빗 등을 이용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불법은 아닙니다. 그냥 해외 결제용 선불카드로 분류됩니다. 다만 소비자 보호는 제한적이죠. 그래서 지금은 소액 결제나 체험용으로 사용하는 걸 권합니다. 예를 들어 해외여행 갈 때 환전 대신 코인 카드 하나만 챙겨가면 환율 걱정 없이 결제할 수 있어요. 그럼 한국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바로 여기에 디지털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합니다. 이건 한국 돈 일 원과 일 대일로 연동된 디지털 화폐입니다. 쉽게 말해 전자지갑 속 현금이죠. 이천이십오 년부터 우리나라에서도 이 스테이블 코인 실험이 본격화됐습니다. 이제 상상해보세요. 삼성페이에 스테이블 코인이 들어오고 그걸 비자망에서 쓸 수 있다면 그건 코인이 아니라 디지털 원화 카드가 되는 겁니다. 한국 돈이 블록체인 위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은행, 카드, 환전 없이. 이게 바로 다음 세대의 결제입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지금 우리는 현금 없는 사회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은행 없는 사회로 갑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게 바로 코인카드와 디지털 화폐입니다. 비자카드와 블록체인이 손을 잡으면 전 세계 어디서나 같은 돈을 쓸 수 있는 시대가 열립니다.
국가 간 송금도 몇 초, 결제 수수료는 일 퍼센트 미만, 무엇보다 내 자산을 내가 직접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어요. 코인 가격이 오르내리면 결제 금액도 달라질 수 있고 일부 서비스는 수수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금융감독원의 보호를 받지 않기 때문에 분실이나 환불 시엔 직접 처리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스마트폰 처음 나왔을 때와 똑같습니다. 처음엔 낯설고 복잡했지만 이제는 누구나 쓰고 있습니다. 결제도 곧 그렇게 될 겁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코인카드는 새로운 지갑이다. 비자망은 그대로지만 그 안에서 움직이는 돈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은행 대신 블록체인이, 지폐 대신 디지털 자산이, 그리고 여러분의 지갑 대신 스마트폰이 중심이 되는 세상. 삼성페이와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비자카드는 바로 한국판 디지털 머니 네트워크가 될 겁니다. 이건 먼 미래가 아닙니다. 이미 시작됐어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느끼셨을 겁니다. 아, 코인카드가 단순한 유행이 아니구나. 이건 결제 시스템의 진화이고 돈의 흐름이 바뀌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앞으로 비트코인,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디지털 원화가 모두 비자카드와 같은 글로벌 결제망에 연결될 겁니다. 그 순간 돈의 경계는 사라지고 진짜 하나의 세계 통화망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은 이겁니다. 결제의 주인이 바뀌면 돈의 흐름도 바뀐다. 이제는 은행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돈의 주인이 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점이 바로 비자카드와 코인카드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지갑이 바뀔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코인은 투자만이 아니라 생활의 언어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 자산투자연구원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미래 지갑을 여는 열쇠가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지식 투자로 생각해 주세요. 감사합니다.